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2명 중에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이 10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결단코 정복할 수 없다고 보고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하는 내용으로 오늘 본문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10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의 거인인 이 가나안 땅에 거하고 있는 거인인 이 아낙 자손들 때문에, 견고한 성읍 때문에 가나안 땅을 결코 정복할 수 없다고 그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이에 두려움에 가득 찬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적인 슬픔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들은 다 자신의 안위에 대한 위협에 두려움을 느낀 나머지 그들은 슬퍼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건강, 자신의 가족, 자신의 생명, 이런 것의 위협을 느낀 것을 느낌으로 그는 세상적인 근심을 그들이 하게 되어졌습니다. 이 세상적인 슬픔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불행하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정말 불신앙의 사람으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먼저는 미래를 비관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거인 아낙 자손들 때문에 애굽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다고 그렇게 원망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세상의 슬픔에 빠지니까 미래를 비관합니다. 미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직 죽음에 대해서만 언급을 합니다. 이제 끝났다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는 없다는 것입니다. 아낙 자손들 때문에 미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미래가 있음을 믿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아낙 자손들보다 더 큰 애굽의 바로 왕의 종살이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정말 여러분, 애굽에서 구원을 받은 것은 큰 축복이고 이들에게 정말 미래가 주어진 사건인데, 그런데 이제 아낙 자손들 때문에 이들은 비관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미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신앙생활 잘 해나오다가 어려운 문제에 부딪혀서 아, 이제는 내가 끝났다고, 이제 죽게 되었다고, 이렇게 우리가 불신앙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어려운 문제에 따른 슬픔 때문에 불신앙적으로 행동해서 미래가 없다고, 이제 끝이다고, 이렇게 우리가 불신앙의 태도를 가질 때가 있습니다. 참 계속해서 세상에 슬픔이 오면은 미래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라도 미래가 없고, 가정도 미래가 없고 내 자신에게도 미래가 없다. 자꾸 세상 이 어려움 때문에 세상적인 슬픔을 가지고 두려움을 가지면 미래가 없다고 비관적인 인생이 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미래는 하나님께 있죠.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복된 미래를 주시기 위해서 애굽 땅에서 유월절 어린 양의 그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구원해내셨고, 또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를 걷게 하셔서 젖과 꿀이 흐르는 정말 복된 미래를 주시려고 그들을 이끌어내셨는데, 이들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 세상적인 슬픔에 빠져서 이 미래에 대해서 비관한 자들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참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중요한 교훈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슬픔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또 오해하게 되어졌습니다. 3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자, 여러분, 세상적인 슬픔에 빠지게 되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오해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자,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10명의 불신앙의 정탐꾼들의 그 보고를 더 믿었습니다. 참 저는 여기에서 너무 이게 도전이 되고 참 귀한 교훈을 받게 되는데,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 10명의 불신앙의 보고를 더 믿게 되었을까? 우리가 세상적인 슬픔과 두려움이 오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기보다 우리의 생각과 사람들의 말을 더 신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여러분 말을 신뢰하게 되면 우리는 여러분 한계에 부딪히게 되는데, 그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께서 계획하는 생각들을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사랑을 이해할 수 없죠. 그래서 우리의 불신앙적인 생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자꾸 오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으로 여러분 대중들의 말로 이런 걸 믿기 시작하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자꾸 오해하게 되고 믿지 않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믿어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믿게 됩니다.
우리 자신의 말과 사람들의 말을 자꾸 신뢰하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지 않게 되죠. 왜? 우리의 이 말과 사람들의 말은 여러분 그 한계에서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 좁은 우리의 생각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뜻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으면 우리가 인본주의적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는 자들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세상적인 슬픔에 빠지면 정말 좋은 것을 분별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세상적인 근심을 하게 되면 진짜 중요한 것을 잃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 34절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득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여러분, 여기 말씀에 줄을 쳐놓은 부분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자, 세상적인 염려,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건강을 위해서 염려하다 보면 마음이 둔해진다. 이 말은 믿음이 약해진다, 이 말이. 진짜 중요한 것을 잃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슬픔과 염려, 근심은 중요한 것을 분별하지 못하게 합니다. 우리가 여러분 세상적인 근심에 너무 사로잡혀 있으면 여러분 중요한 건강을 잃어버리죠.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여러분 세상적인 염려와 근심에 사로잡히면은 믿음도 잃어버려요. 믿음을 잃어버리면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적인 그 근심, 그것이 진짜 가치인 양, 그게 최고의 가치인 양 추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슬픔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3절 하반절에 보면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말씀하는데, 이 말씀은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좋다는 거예요. 유일한 선이고 유일한 이 좋음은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이 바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애굽은 죽음과 종을 상징하는 곳이 애굽입니다. 이 세상을 상징하고 죽음을 상징하고 종을 상징하죠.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와 생명의 가치를 여러분 이 애굽을 사랑하면 다 잃게 된다라는 거예요.
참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보혈로 구원을 받았는데 새 생명을 얻었는데 이 놀라운 가치를 그 슬픔으로 인해서 다 가치를 귀하게 여기지 않고 애굽의 가치로 바꿔버렸다라는 거예요. 그 애굽으로 돌아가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진짜 중요한 가치를 선택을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택합니다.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그리스도의 고난을 선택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슬픔에, 세상적인 슬픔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적인 가치를 선택을 합니다. 애굽을 선택하는 거예요. 참 여러분, 이건 너무 이건 잘못된 것이죠. 예. 그리고 세상적인 슬픔에 빠지면 인간적인 처세를 하게 됩니다. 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여러분, 살기 위해서 인간적인 처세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이들의 인간적인 처세가 얼마나 어리석은가 하면, 여러분, 광야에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그 여정은 절대 인간의 힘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길을 알 수도 없고 물도 없고 양식도 없고 위험한 이 광야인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없이는 광야에서 살아나올 수가 없는데 이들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인간적인 처세로 애굽을 돌아갈 수 있다고 한 지휘자를 세우자 인본적인 처세를 합니다. 자, 하나님을 떠나면 살 수 없는데 이들은 하나님을 떠나서 인간적으로 처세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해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지휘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렇게 참 어리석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스라엘은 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 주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는 이 반역은 광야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위기이고 이스라엘 국가의 지금 존립의 위기에 처한 사건입니다. 참 이것보다 여러분 더 큰 고라당의 반역도 소수가 물론 많은 분들이 가담했지만 전체는 아닌데, 이제 오늘 본문에 들어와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이렇게 하나님을 거역한 백성들은 거의 다 합니다. 정말 이제 이스라엘의 그 존립의 위기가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큰 위기의 때에 믿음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모세와 아론과 갈렙과 여호수아입니다. 세상의 슬픔에 빠져 자기 기준대로 행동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비해서 모세와 아론과 갈렙과 여호수아는 철저하게 여호와 하나님이 기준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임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은 애굽으로 돌아가려는 온 회중 앞에서 엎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백성들 앞에 엎드린 것은 이들에게 주어질 진노가 무섭기 때문에 그 엎드린 것이고, 그리고 이들을 위해서 중보하기 위해서 엎드려서 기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들의 옷을 찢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에 대한 슬픔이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이름이 멸시를 당하는 것에 대한 분노와 고통의 표현이었습니다. 자, 앞에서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안위에 손해가 올까 해서 밤새도록 슬퍼했는 반면에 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슬픔은 죄악에 대한 슬픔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반역하는 그 죄에 대한 슬픔이었고, 하나님의 이름이 멸시를 당한 것에 대한 분노와 고통의 슬픔의 표현이었습니다. 똑같은 슬픔인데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슬픔이고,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슬픔이고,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안위를 위한 슬픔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그 여배우가 서울의 그 큰 교회 예배를 드리는데, 이 배우가 참 많은 그 사람들에게 그 악플, 그 악성 댓글 때문에 너무너무 고통해 하면서 주일날 교회에 와서 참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울고 있었는데, 그때 설교를 들으면서 주님께서 그 배우에게, 그 탤런트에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너는 너 자신의 참 인기를 위해서 그렇게 목말라 하고 또 인기에 비판이 주어졌을 때 그렇게 슬피 우는데, 정말 나의 영광을 위해서 너가 한번 울어본 적이 있느냐, 이렇게 질문이 들려왔다는 거예요. 깜짝 이 탤런트가 놀랐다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가 욕을 얻어먹고 교회가 부흥이 되지 않고 신앙이 성장되지 않는 이런 것에 대해서는 분노하거나 슬픔이 없었는데, 자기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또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슬퍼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 믿음으로 살겠다고 고백했다는 그런 참 탤런트의 간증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 어떻습니까? 정말 죄에 대해서 슬퍼하고, 특별히 6월에 우리가 이 보훈의 국가의 달인데, 이 나라를 위해서 정말 울면서 애통해하고 기도하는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가 하는 것이죠.
근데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 갈렙과 여호수아의 믿음을 더 집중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데, 이들은 10명의 정탐꾼들과 함께 가나안 땅을 정탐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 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자, 여러분, 이 갈렙과 여호수아도 12명의 정탐꾼 중에 포함되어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 정탐한 자 중에 갈렙과 여호수아, 이렇게 민수기 저자는 좀 의미 있게 이 갈렙과 여호수아의 신앙을 표현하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이 신앙의 내용을 이 민수기 저자를 통해서 우리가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한다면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신앙이었습니다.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신앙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8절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자, 여러분, 정말 이 갈렙과 여호수아의 신앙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이었습니다. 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이 말씀은 가나안 땅의 정복은 사람들의 능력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인생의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신다. 자, 여러분, 참 이 얼마나 놀라운 신앙 고백이 아닙니까? 그 거대한 이 불신앙의 무리들 앞에서 용기를 내어서, 이런 신앙이 없다면 용기를 내어서 여러분 믿음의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신앙이 없다면 복음을 전할 수 없죠. 이 세상을 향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주권자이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그의 약속을 성실히 굳건히 믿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 땅에 우리를 인도해 들이신다는 거예요. 신앙을 가진 자들의 그 태도를, 모든 사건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는 이런 관점을 가진 자들이 바로 갈렙과 여호수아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신앙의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 갈렙과 여호수아의 신앙을 살펴보면, 먼저는 죄악을 슬퍼하는 신앙입니다. 자, 죄악을 즐기는 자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이 아니죠. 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에 대해서 슬퍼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들을 통해서 이제 일하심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은 문제보다 하나님을 크게 보는 신앙입니다. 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 시작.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자, 여러분, 갈렙과 여호수아는 가나안 거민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지금 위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크게 본 믿음입니다. 참 여러분, 진짜 죄에 대해서 슬퍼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크게 보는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세상의 거대한 죄악의 물결을 맞서서 이길 수 있죠. 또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를 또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각자에게는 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집집마다 어려움이 없는 가정이 없죠. 그런데 그 문제보다 하나님을 크게 볼 때 여러분, 우리는 그 문제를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지십시다. 그리고 또한 이들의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들의 믿음은 오직 약속을 따라서, 즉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따라서 살아가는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갈렙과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랐습니다. 이것은 그들에게 주신 사명이었죠. 약속의 땅 가나안, 그것을 향해서 그들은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10명의 불신앙의 정탐꾼들은 하나님의 약속보다 문제를 크게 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정탐꾼들의 말을 더 따라서 뒤로 물러가는, 하나님의 약속을 추구하기보다 뒤로 물러가는 불신앙의 사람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여호수아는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갔습니다. 85세가 되었어도 하나님의 약속을 추구했습니다. 85세에도 그는 자신의 건강과 자신의 주변 환경보다 약속을, 사명을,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 약속을 붙잡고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딸도 하나님의 약속을 위해서, 그의 딸의 결혼도 하나님의 약속을 위한 결혼이었습니다. 여호수아 15장 16절 17절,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함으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정말 자기의 딸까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참 과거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자녀를 낳으면 최고 똑똑한 자를 주의 종으로 만들겠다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좀 광신적이고 비웃지만 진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가장 가치 있는 일에 자녀들을 드렸다라는, 오늘날 우리는 이런 신앙 갖기가 힘듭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다 여러분 이 땅에서 좋은 직장, 좋은 회사 다니고 좋은 성공해서 좋은 집을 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갈렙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위해서 자녀를 드리겠다는 분은 거의 없습니다. 신학생들이 지금 줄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낙 자손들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선한 일을 위해 싸우지 않았습니다. 사명을 위해서 포기해버렸습니다. 정말 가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싸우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절했습니다. 왜? 내 일신적인 안위와 생명의 위협이 있을까 봐. 그러나 바울은 그렇지 않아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쳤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의 사명과 약속은 왜 그리 중요합니까? 최고의 가치이기 때문에. 로마서 1장 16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끝납니다. 여러분, 다 우리가 일신상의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고 그것 때문에 웃고 슬퍼하는 가치를 가지면 교회는 미래가 없습니다. 역사는 사람들에게 달려있지 않습니다. 역사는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을 보호하십니다. 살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역사를 또 이끌어가게 합니다. 그들이 죽어도 다시 부활합니다. 죽어도 살겠고 다시 살아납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소수라도 그의 역사를 이끌어갑니다. 유일하게 생존한 사람들은 갈렙과 1세대 여호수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민수기 14장 36절 38절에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여러분, 사는 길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 거짓말도 하고 살기 위해서 믿음도 내려놓고 직장에서 복음도 내려놓고 하는데 그건 죽는 것입니다. 더 죽는 것입니다. 정말 살기를 원한다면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믿음만이, 이 갈렙과 여호수아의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만이 이 세상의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대적하는 큰 여러분 죄악의 물결을 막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